두 번째 비법은 아이의 학습 성향을 파악하는 방법인데, 성향에 대해서 대충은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잘 모르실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아이와 상담을 해봤을 때와 부모님과 상담을 해봤을 때 말하는 게 다르거든요. 대부분 아이의 학습 성향을 제대로 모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알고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결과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앞으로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도 일곱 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아이의 학습 스타일을 먼저 파악을 해봐야겠죠. 두 번째는 관찰을 통해서 성향을 이해를 해야 돼요. 여기서 관찰이라고 하는 건 계속 지켜보고 있는다기보다도 어떤 확인이라든지 뭐 약속을 통해서 아이가 이렇게 물어봤을 땐 이렇게 대답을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경험하면서 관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아이와 대화를 통해서 성향을 확인하는 거죠. 관찰은 대화도 포함이 되긴 하겠지만 행동이라든지 어떤 일을 맡겼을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우리가 지켜보는 거고, 대화는 직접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 간접적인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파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향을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네 번째로는 다양한 학습을 활동을 시도를 해봐야 돼요. 간단하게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학습 방법이 맞지 않아요. 우리 아이에게 더 잘 맞는 방법이 있고요. 효과가 좋은 방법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양한 학습 활동을 통해서 시도를 해보고 그 중에서 잘 맞는다 싶은 것들을 중점적으로 시켜주면 좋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학습 반응에 따라서 맞춤형 접근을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학습을 할 때 어떤 것들은 효율이 조금 더 높을 수도 있고 어떤 것들은 재밌게 하고 어떤 것들은 재미없어하고 하기 싫어하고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맞춤형 접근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 번이랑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흥미와 성향을 동시에 고려를 해야 되는데, 아이의 지금 성향, 관심이 있는 분야 이런 것들을 앞에서 관찰하거나 이야기를 해봤죠. 동시에 고려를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잡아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로는 부모와 협력으로 성향을 이해하는 거라고 적어놨는데, 아이 혼자서 절대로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부모님의 의지만으로도 할 수가 없어요. 부모님과 아이가 서로 도우면서 협력해서 성향을 이해하고 자기주도 학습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들 성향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조금 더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의 학습 스타일을 파악하는 거는 아이들마다 선호하는 학습 방식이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요. 어떻게 다른지를 알기 전에 다르다는 거를 먼저 우리가 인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학습 방식이 다르다는 걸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걸 인정하지 않는 순간 사실은 모두가 똑같은 학습 방식으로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들이 좋다고 하는 이런 방식으로만 하게 될 거예요. 우리 아이한테 맞는 방식이 아니라. 그래서 아이들마다 선호하는 방식, 조금 더 효과가 좋은 방식이 다르다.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줘야겠죠. 큰 의미에서 봤을 때 시각적인 거, 청각적인 거, 신체적인 거 이런 것들로 나눌 수 있는데, 시각적인 건요, 그림이나 영상 같은 걸 말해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유튜브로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 말고도 지식적인 부분이 채워질 수 있는 이런 영상들을 볼 때 무조건 못 보게 하거나 아니면 책으로만 봐라 이런 것보다도 시각적으로 아이가 자극이 돼가지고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성향에 따라서. 물론 영상 매체를 가능하면 피하긴 해야겠지만 그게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무조건 하지 마라, 아니면은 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이게 지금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 아이가 어떤 성향인지를 파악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죠. 스타일을. 그래서 시각적인 걸 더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청각적인 걸 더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스타일인지 파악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죠. 시각적인 거는 글로 써 있는 거라든지 영상 화면을 보는 걸 말하고요. 청각적인 건 소리라든지 설명을 듣는 거, 이런 거 있죠. 예를 들면 제가 영상으로도 강의를 하겠지만 소리를 직접 들어야지 이해가 조금 더 잘 되거나 설명을 직접 들어야지 이해가 잘 되거나 이런 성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신체적인 건 뭐냐면 직접 해보는 거죠. 그려가면서 하거나 만져가면서 돌려가면서 생각을 직접 해보는 이런 것들을 신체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각적인 거, 청각적인 거, 신체적인 거, 성향이 어떤 쪽에 조금 더 가까운지, 학습 스타일이 어떤 쪽에 조금 더 가깝고 효과가 좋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이라든지 청각적인 부분 이런 것들에 조금 더 자극을 많이 받아요. 무슨 말이냐면 글로 읽는 거, 책을 읽는 걸 누구보다 싫어하다 보니까 책을 읽으면 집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강의 같은 것도 직접 강의를 보는 것도 있을 거고 온라인 강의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정말 효과가 좋았거든요. 그리고 강의는 안 보더라도 이어폰 같은 거 꽂고 들으면서 공부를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정말 효과가 좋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본인도 알고 그리고 부모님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도와주죠. 왜냐면 이럴 수 있어요. 너 그냥 책으로 보지 왜 강의만 자꾸 보냐, 너 이렇게 소리 들으면서 하면 집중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나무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의 성향이 어떤지를 보고 판단을 하고, 아, 이런 성향이다라고 하면은 그걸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하지 마라 라고 하면 안 되고. 이해되시죠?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유튜브나 이런 데서도 강의 같은 거 보면은 영상 매체 접촉을 줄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많은데 우리가 아이의 성향을 조금 알아야 돼요. 그냥 영상을 보는 걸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통해서 이해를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방법을 이용하셔야 돼요. 다만 영상을 통해서 한다라고 하면은 딴짓을 할 수도 있고 딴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통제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듣는 걸 좋아한다, 들었을 때 조금 더 이해가 잘 된다 라고 하면은 어떤 경우는 아이들이 중얼중얼거리면서 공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혼자 공부를 할 때는 중얼중얼거리면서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청각적인 자극이 있을 때 조금 더 집중이 잘 돼서 그래요. 그런 것들을 아이가 어떤 성향인지 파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방식의 집중을 조금 더 하고 어떤 방식의 흥미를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해보시면서 아이가 어떤 성향이고 어떻게 해야겠구나를 판단을 해보시라는 거죠. 대부분 부모님이 그런 걸 잘 모르세요. 우리 아이는 어떤 스타일의 학습을 좋아하는지, 무조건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만약에 공부를 시킨다고 하면은 휴대폰 보고 있으면 무조건 딴짓하는 것 같아 보이고 혼자 공부를 한다 그러면 불안하고 이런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아이 스타일을 파악하고서 우리가 대책을 세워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관찰을 해야겠죠. 아이가 어떤 성향인지 스타일을 파악을 하면은 그 다음에는 관찰을 한번 해보는 거죠. 공부를 할 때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에서는 좀 힘들어하는지 좋아하는지, 이해가 되는 설명을 들어야 되는지, 설명하는 방식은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성향을 파악하고 어떻게 반응을 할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라는 거예요. 글을 읽었을 때 편해할 수도 있고요. 들으면서 공부를 했을 때 조금 더 이해를 잘하는지, 아니면 직접 뭔가 해보면서 공부를 했을 때 조금 더 이해를 잘하는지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요. 글을 읽으면서 정말 집중을 잘하고 열심히 하는 성향이다라고 하면은 아이가 딴짓을 안 하고 책만 보고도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은 부모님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우리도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책만 계속 보고 달달달 외우듯이 하면은 그게 재미가 없어요. 다른 것들이 이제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성향이 어떤지 파악을 해보라는 거죠. 말을 들으면서 또는 말을 하면서 했을 때 이해를 잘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저 같은 경우는 외울 때, 암기를 할 때 집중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아무 의미 없어도 종이에다가 적으면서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제 성향이니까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글씨를 제가 알아볼 수 없어도 돼요. 글씨를 제가 쓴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여기 쳐다보지 않아도 어떤 글씨를 쓰고 있구나. 이거를 하면서 느끼면서 공부를 하면 조금 더 집중이 잘 되고 그래요. 저만 알아볼 수 있게 쓰거나 그냥 아무도 못 알아봐도 상관이 없어요. 겹쳐서 쓰기도 하고요. 집중이 잘 되게끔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고 부모님이 너 왜 이렇게 공부해? 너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 파악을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뭔가 해보면서 배우는 걸 좋아하는지, 말을 하면서 배우는 걸 좋아하는지, 들으면서 하는 걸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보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화로 성향을 파악하는 건 사실 직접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도 하죠. 대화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의 차이일 수 있죠. 아이가 만약에 좀 직설적인 걸 좋아하거나 돌려서 말하는 거 말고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지 잘 이해를 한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물어보거나 이야기를 해봐도 괜찮아요. 또 어떤 아이들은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상처를 받거나 싫어하거나 대화를 거부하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 조금 돌려서 이야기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대화를 통해서 성향을 은근슬쩍 파악을 해보거나 평소에 성향을 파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향을 파악하는 데서 끝나면 안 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고민을 반드시 해보시고요. 계속해서 의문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아이에게 의견을 물어봐야 돼요. 이렇게 했더니 괜찮아? 이해가 잘 됐어? 만약에 잘 안 됐으면 어떤 방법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다양하게 우리도 시도를 해봐야 되고, 그 중에서 아이에게 잘 맞는 방법에 대해서 의논을 같이 해보고 학습에 대한 아이의 생각과 느낌을 직접적으로 뭐 물어봐도 되고 둘러서 물어봐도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아이 스스로도 자신의 학습 방식을 더 잘 이해를 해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거나 대화를 하지 않으면 내가 어떤 성향의 공부를 좋아하는지 사실은 대부분 몰라요.
말을 해보지 않으면, 대화를 해보지 않으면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성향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그런데 대화를 해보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줄 알았더니 사실은 내가 이런 성향이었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잘 맞는 학습 방식을 훨씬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학습 활동을 시도해봐야 되는데 여러 가지 학습 방법을 경험하게 해서 어떤 방법이 효과적인지 아이와 함께 찾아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것도 한번 해보고 저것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시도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이에게 잘 맞는지 판단하는 거는 우리가 미리 연습을 해서 시행착오를 줄여야 돼요. 아이한테 어떤 방식이 맞는지는 앞에서 했던 것처럼 성향을 좀 미리 파악을 해보고 이런 성향에는 어, 이런 공부 방법이 좋다더라 하면은 그 방법을 해보고, 무조건 좋다는 거를 활용을 하지 말고 성향을 파악해보고 아이가 어떤 방식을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해본 다음에 그럼 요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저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해야지 시행착오가 별로 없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학습 방법을 경험하게 해서 어떤 방법이 효과적인지를 아이와 함께 찾아보는 이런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접 설명해보는 거, 또는 다른 사람들의 설명을 듣고 판단하는 거, 생각하는 거, 또는 직접 문제를 풀어보고 설명해보는 거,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활동을 해주셔야 돼요. 물론 꼭 설명하는 것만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직접 설명해보면서 하는 거는 특별한 도구나 직접 가서 하는 게 아니라 말로 하는 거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조금 더 유리하고 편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설명을 듣고 판단해보는 거, 내가 제대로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다른 사람에게 설명을 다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판단을 해볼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직접 문제를 풀어보면서 설명해보는 것도 마찬가지. 설명을 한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는 것과 그냥 일단 풀고 나중에 설명했을 때 어, 잘 모르겠는데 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건 수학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과목이 다 마찬가지예요. 설명해볼 준비를 하면서 해야지 효과가 조금 더 있다. 그리고 설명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를 해봐야 된다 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시도를 했잖아요. 학습시켜봤을 때 반응들이 있을 거예요. 이 반응에 따라서 맞춤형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이가 좋아하고 잘 반응하는 이런 방식들이 있을 거예요. 그 방식에 맞춘 학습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조금씩 변형해가고 활용을 해보고 응용을 해보면 좋겠죠. 시각적인 성향이 만약에 강하다라고 하면은 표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시각적인 것들을 자극시켜줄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면 좋고요. 청각적인 성향이 만약에 강하다라고 하면은 설명을 직접 들으면서 이해를 하는 이런 방식이 조금 더 맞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신체적인 성향이 강하다 이런 아이들은 손으로 무언가를 직접 만들어 보거나 써보거나 그려보거나 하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성향들을 파악을 해주면 그 다음에 맞춤형 학습 방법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맞춤형 접근을 해서 우리 아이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흥미와 성향을 동시에 고려를 한다라고 적어놨는데, 아이들마다 물론 성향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게 재미가 없으면 또 안 돼요. 그쵸? 무조건 웃겨야 된다 이런 재미라기보다도 내가 알아가는 재미, 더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흥미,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 아이가 흥미를 가지는 주제라든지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성향과 함께 고려를 해야 되고요. 학습 성향에 맞춰서 흥미를 자극할 수 있는 주제를 연결하면 더 적극적으로 학습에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부모와 협력으로 성향을 이해하는 건데, 부모와 협력으로 성향을 이해하는 방법은 부모와 아이가 성향을 서로서로 이해를 해야 돼요. 부모님은 어떤 성향이다, 그리고 아이는 어떤 성향이다, 이런 것들을 일단 서로 알아야겠죠. 그리고 그 성향에 대해서 서로 알고 나서 이를 바탕으로 아이에게 격려를 해주는 거죠. 학습 스타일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좋아하는 방식의 공부를 해도 결과가 좋을 수 있고 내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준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글로 보는 걸 싫어해서 그림으로 이해를 한다든지 아니면 영상으로 이해를 한다든지 이거를 무조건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성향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게 유도를 조금 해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알려주면서 하면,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해도 잘할 수 있구나, 괜찮게 할 수 있구나, 무조건 책을 많이 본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가 하는 방식으로 해도 잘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그리고 발전시키게 이렇게 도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이 학원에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시각적인 거, 청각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청각적인 거 들리는 거죠. 이 들리는 게 없이 혼자서 공부를 하면은 이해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많이 느껴지냐면, 제가 만약에 수업을 했어요. 또는 선생님이 수업을 했어요. 적혀져 있는 내용 그대로 만약에 똑같이 말을 했어요. 근데 말을 해주고 이해를 시키는 것과 그냥 읽어만 보고 이해를 시키는 것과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집중도도 다르고 이해도도 다르고, 그렇다고 특별히 다른 설명을 해주지 않아도 그렇다는 거죠. 똑같은 내용을 톤을 다르게 읽어주고 그러면서 말 한마디 섞어서 그 정도만 해줘도 완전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된다. 학원을 다니라는 게 아니라 성향을 알면 그 방법으로 혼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와 협력하는 부모의 관심, 학습 동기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적어놨는데, 아이 혼자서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부모님과 어떻게 소통을 한다든지 어떤 방법을 같이 연구를 했다든지 이렇게 협력을 해서 뭔가를 이루었을 때 아이가 훨씬 더 열심히 하고요. 동기부여를 더 잘 시켜줄 수 있어요. 그래서 학습 동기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알아서 하겠지, 그리고 지금 공부 잘하고 성적 잘 나오면 되겠지 하고 나는 신경을 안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아이가 원치 않는 관심이나 신경까지 써서 억지로 잘하게 만들어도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협력을 하면서 같이 노력을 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부족한 부분들은 채워줄 수 있게 이렇게 해야지 아이가 학습 동기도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아이의 학습 성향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에 맞는 학습 방법을 적용시켜줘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자기주도 학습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이 그거죠. 성향을 정확하게 이해시키고요. 그거에 맞는 방법을 적용을 시켜줘야 된다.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을 그렇게 했을 때 진짜 자기주도 학습을 시킬 수 있다. 우리는 아이의 성향을 반드시 파악을 해서 그 성향대로 학습을 시켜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